여러분, 시험 기간만 되면 심장이 막 뛰고 유독 불안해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런 현상들은 시험 공포증 때문입니다. 시험 공포증은 시험에 대한 비현실적인 두려움과 불안한 감정을 느끼는 심리적 상태입니다. 그럼 시험 공포증은 어떤 증상으로 나타날까요? 우선 불안과 스트레스로 인해 공부에 집중할 수 없는 것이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또한 이번에 시험 망하면 어쩌지? 같은 부정적인 생각이 일상생활에서 계속되기도 하죠. 불안함이 극대화되어 시험 전 속이 울렁거리고 심장이 두근거리며 손에 땀이 나는 등의 신체 증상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시험 공포증은 개인마다 나타나는 증상의 강도만 다를 뿐 실제로 많은 학생들에게 나타납니다. 시험 기간에 시험 공포증이 생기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시험 결과에 대한 스스로의 기대와 압박감이 큰 경우. 둘째, 공부를 충분히 하지 못하고 준비가 부족한 경우. 셋째, 이전 시험에서의 실패 경험이 트라우마가 된 경우. 마지막으로 낯선 시험 장소와 엄숙한 분위기가 주는 압박감이 버거운 경우. 하지만 이 경우들은 학생이라면 자연스럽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시험 공포증을 꼭 극복해야만 하는 심각한 문제로 생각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말이 있죠. 나는 못할 거야 대신 나는 할 수 있어라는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도움이 될 거예요. 시험 공포증의 가장 큰 원인은 부족한 준비에서 오는 불안감입니다. 평소 꾸준한 복습과 공부로 시험에 대한 자신감을 높이는 것이 좋습니다. 시험 공포증은 학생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는 자연스러운 감정 반응입니다. 때문에 시험 공포증을 지나치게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시험으로 긴장하고 있음을 가볍게 인정하는 것이 중요하죠. 시험 공포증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을 믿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하시길 올바른과외가 응원하겠습니다.